마태복음 6장 9절 10절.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기도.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. 눈을 뜨고 사는 어지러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지금은 기도할 때 기도합니다. 어떤 기도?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주님의 뜻대로 되길 기도합니다. 참된 승리는 주님의 뜻대로입니다.